당연하게 주일 어, 예배 날은 당연히 승리해야 돼요. 특별하게 주일날은 다 예배에 집중하고 그날 받은 말씀은 월요일로 미루는 게 아니라 주일날 저녁에 딱 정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 주일 예배 날은 당연히 승리해야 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남은 평일이에요. 평일날에 혼자 있을 때 평상시 나의 삶에서 어, 예배의 비밀을 회복해야 돼요. 어, 그리고 평상시 나의 삶에서 이 하나님 자녀의 보좌의 축복을 누리셔야 돼요. 어, 보좌의 축복을 어떻게 누릴 수 있냐? 이걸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기도뿐입니다. 어, 보좌의 축복이란 하늘 보좌, 곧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권능입니다. 성령 충만이라고도 하죠. 하나님 나라가 나와 내가 있는 현장에 임하고 또 하나님 나라의 일이 나의 삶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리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기도뿐이에요. 그렇다면 정말 이 기도라는 간단한 것으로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가? 어, 이렇게 질문을 하신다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되셔요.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어마어마한 권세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 자녀의 신분에 따른 기도할 수 있는 권세, 기도 응답 받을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어, 어, 그렇다면 다시 한번 또 질문을 할 수 있죠. 정말 기도로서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가? 질문을 할 때에 기도라는 것을, 기도라는 정말 간단한 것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너무 쉬운 게 아닌가? 우리가 어, 별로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간단하고 편한, 편하게 할 수 있는 이 기도가 정말 이 기도를 통해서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 이 간단한 것이 실제 나의 삶에서 이 간단한, 간단한 이 기도가 되어지지 않을 것이에요. 어, 왜 기도가 잘 안 될까? 그 이유는 평상시에 기도를 하지 않는 나의 영적 체질, 또 기도에 집중할 수 없는 나의 영적 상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도의 내용이 복음을 누리는 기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부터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나만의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정시 기도로 시작해 보시길 바래요. 어, 이것을 계속 지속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도의 리듬을 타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 이제 핸드폰 다 스마트폰을 가지고 계시죠? 핸드폰 여기다가 알람을 맞춰놓고 딱 알람이 울리면 하루에 오 분, 정말 바쁜 사람 일 분 알람이 탁 울리면 그 시간에 하던 걸 딱 멈추고 기도하는 거예요. 어, 저희 중고등부에서는 그걸 지금 시작했거든요. 어제부로. 알람 다 가지고 있는데 핸드폰 가지고 이제 뭐 카톡도 하고 뭐 에스엔에스도 보고 탈 건 다 하는데 왜 이건 안 될까? 음, 도전하면 되지 않는가? 해서 아이들한테 그럼 각자 알람을 맞춰놓고 알람이 탁 울리면 하던 거 멈추고 일 분, 일 분도 길면 삼십 초 해보라. 하루 삼십 초 일 분이지만 이 뒤에 따라오는 응답은 어마어마할 것이다. 하느냐 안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잠깐의 요 일 분 시간에 우리의 영적 상태가 뒤바뀌는 거예요. 어, 만약에 이것을 이 기도, 기도의 기도를 지속한다면, 이 축복을 계속 이십사 시 할 수 있다면, 어, 어느 날 하지 말라고 해도 기도가 자연스럽게 습관처럼 되어지는 거예요. 체질처럼. 어, 그것을 바로 이십사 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이제, 어, 중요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만약에 눈에 보이고 우리 생활 속에 보, 생활 속에 보이면 우리가 계속 인지할 수 있겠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흑암 세력이다 보니까 우리가 어, 인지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문제 생기고 아니면 갈등 생기고 그러면 내 감정에, 상황에 흑암 존재를 잊을 때, 잊을 때가 잊을 때가 있어요. 딱 그 상황만 생각하고. 어, 이 사단이란 존재는요, 여러분들이 절대로 기도 못하도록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이 방법인 기도를 절대 못하도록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여러분들을 막을 것입니다. 생각, 생각을 통해, 마음을 통하여 여기에 속지 마시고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나의 영적 상태를 사단으로부터 지켜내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이 평상시 기도를 통하여 보좌의 축복을 마음껏 누린 주인공 다니엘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다니엘은 이유를 아는 사람이죠. 왜 이스라엘이 멸망했는지 이유를 알고 있어요. 전도 선교의 축복을 놓치고 우상숭배에 빠졌기 때문이요. 나 중심, 물질, 육신의 중심, 세상 성공 중심, 어, 육신의 것 앞에 영적인 축복을 다 놓친 이스라엘. 어, 어, 예배, 참된 예배, 기도의 축복, 기도를 통하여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이 모든, 모든 걸 다 놓쳐버린 이스라엘이요. 어, 그래서 노예, 포로, 속국된 이스라엘, 그것을 알고 있던 다니엘은 평상시에 기도를 통해 이 축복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어, 오늘 다니엘서 육 장은 그 유명한 어, 다니엘과 다니엘의 사자굴 사건이에요. 평상시에 이 다니엘이 다니엘을 시기하던 바벨론의 신하들이 다니엘을 살펴보니까 이 약점이 있나 없나 보고 있어요. 이 사람의 약점이 있나 없나. 조금만 꼬투리만 잡아도 다 공격을 하려고. 근데 다니엘은 이, 어, 이, 이 흠이 없던 사람이야. 그러다 보니까 다니엘의 약점을 보니까 이제 늘 기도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을 모함하기 위해서 왕에게 가서 왕을 우상숭배하도록 이제 왕에게 이제 아첨하고 이렇게 아부합니다. 왕은 기분 좋다고 그걸 법령으로 탁 바꿨어요. 어, 세상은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예수가 그리스도다 말을 못하게 법으로 막아요. 어, 초대교회 시대 때도 예수가 그리스도다 말을 못 이거, 이걸 말 못하게 법으로 제정하고 막았어요. 어. 근데 이 다니, 왕은 모르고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 다니엘이 고발을 당해서 왕의 뜻과는 다르게 법대로 다니엘을 어, 처형시켜야 할 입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고 이 왕이 얼마나 걱정이 되는지 밤새 잠을 못 자고 다음날 새벽에 뭐 보면 이제 울면서 뛰어나가요. 울면서 뛰어나가며 뛰어나가서 이 사자굴 입구에 이제 울면서 외칩니다. 다니엘아, 살아있냐 하니까 어, 보좌의 축복을 상, 평상시 누렸던 다니엘, 어, 사자굴 안에 들어갔지만 주의 천군 천사가 동원되어 사자의 입을 막았습니다. 오늘날 성경 이야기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가시는 발걸음, 가정, 사업, 산업, 직장, 모든 현장, 모든 곳에 주의 천사가 동원됩니다. 기도는 영적 사실이자 영적 과학이에요. 어, 결국 이 다니엘이 살아난 걸 보고 왕이 너무 기뻐서 불신자인 왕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어, 결론이에요. 어, 다니엘이 위기의 문제 속에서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였는가? 어, 오늘 본문 말씀이 그 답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의 보좌와 연결되는 기도예요. 어, 이 기도는 육신의 눈으로는 별거 없어 보일지도 몰라요. 가치 없어 보일지도 모릅니다. 어, 그러나 이 기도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예요. 영적으로 볼 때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어, 오늘 이 기도를 회복하시길 바래요. 단 주의할 점이 당장 응답이 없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꾸준히 지속하시길 바랍니다. 또 반대로 응답이 막 쏟아지더라도 놀라지 말고 어, 지속해서 기도를 통해 보좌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기도를 통하여서 음, 나의 생각이 곧 기도예요. 연결된 나의 모든 생각 이십사 시가 기도입니다. 어, 이거를 잠깐 탁 멈추고 하나님께로 향하며 집중하는 가운데 예배를 통해 기도를 통해 나의 상태를 바꾸는 요 하나님과의 어, 기도를 통하여 오늘 보좌의 축복, 축복을 누리는 전 성도님 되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잠시 잠깐의 기도를 통하여 영적 서밋의 축복에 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주님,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위에 주시는 성령 충만의 새 힘 얻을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만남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가는 발걸음에 마음껏 세계복음화하고 남을 정도의 체력을 부어주시옵시고, 또 오늘 저희 모든 성도님들의 경제력이 경제 모든 빛의 경제가 살아나고 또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으로 정확한 해답을 주는 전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